안녕하십니까, 정석이티비 정석입니다. 자, 오늘은 자, 삼성 이글스, 에, 삼성 라이온즈에서 아, 근한 십이 년간 또한 활약했던 정인욱 선수가 한화 이글스의 품으로 돌아왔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켰어요. 아, 여러분들 뭐 야구 팬들이라면 다들 아, 매체라든가 또한 여러 가지 기사를 통해서 보아셨겠지만은 정인욱 선수 예전에 백오십 킬로미터를 상회했던 아주 빠른 볼을 갖고요. 아, 포크볼이라든가 커브, 좋은 볼들, 슬라이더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선수였습니다. 이천구 년에 에, 대구 삼성 라이온즈에 입단을 했고요. 이천십일 년도에는 그때 이 승 무패 방어율 이 점 이오, 예, 곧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둬서 삼성 라이온즈에서도 아, 차세대 선발 투수로 키워야겠다라고 아주 큰 포-, 자부심을 가지고 키웠던 선수이기도 하죠. 근데 결국에는 만년 유망주로서 아, 요번 연도 이천이십 년도에 뭐 바-, 방출이 되게, 되게 됐네요. 아무튼, 어, 데뷔 년도 첫해 이천구 년에 입단을 해서 이천십일 년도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어, 또한 상무에, 상무를 갔죠. 아, 상무, 그, 그, 군대 상무를 가갖고 뭐 어깨하고 허리 다치시, 다치는 바람에 아, 기량이 점점 쇠퇴해갖고 많은 경기에 제대로 나와보지도 못하고 어떤, 아, 뭐 일 군, 이 군 왔다 갔다, 예, 왔다 갔다 자리 못 잡고 왔다 갔다 하다가, 아, 이천십팔 년도에 에, 또한 잠깐 좋은 모습을 보였었죠. 일 승 무패 열아홉 경기에서 아, 삼 점 사팔이라는 기록을 가지고, 아, 부활을 하나 싶었는데 십구 년도, 이십 년도에는 별 소득 없이 왔다 갔다 하다가 일, 이 군, 아, 방출이 되, 됐네요. 이천이십 년도에. 아, 아무튼 이 정인욱 선수 올해 한화 이글스에서 대대적인 삼십 대 중반 후반 베테랑들을 대거 정리를 했죠. 스물세 명이라는, 어, 선수들을 대거 정리를 했어요. 한화, 에, 한화 이글스도 이제 새로운, 에, 모터를 가지고, 아, 이제 신인 선수 육성을 하고, 아, 새로운 골격을 가진 새로운 팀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한화 이글스에서도, 아, 이제, 에, 나이 많은 고참 선수들을 다 방출을 하고, 아, 젊은 신인 선수들을 키워서 하나의 뼈대로 만들다는 이런 취지하에, 아, 지금 육성 시스템을 가동하고 있고요. 아, 또한 수베르 감독 체제에 아, 투수 코치라든가 또한 수석 코치도 전면 다 외국인 코치로 지금 다 다 꺼버렸죠. 아, 이런 체제하에서 정인욱 선수, 아, 마, 구십 년생이니까요. 아, 한국 나이로 서른하나네요. 예, 내년에 서른둘 되는 거네요. 한국 나이로. 만으로는 아, 서른일세 되는 나이인데, 이제 한참 야구 잘할 나이예요. 예, 한참 야구 잘할 나이고 꽃을 필 나이입니다. 아, 아무튼 요번에 뭐 구단에서 입단 테스트를 봤는데 볼이 한 백사십이 킬로미터 페스트볼 백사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요. 아, 나쁜 볼은 아닌데 요 정도 볼 갖고는 타자들 쉽게, 그러니까 최고 구속이 백사십이 킬로미터니까 뭐 평소에는 한 백삼십 대 후반 정도 던진다고 봐야 되겠죠. 요 정도 볼 갖고는 타자들 요리하기 힘들어요. 아, 거기다가 어, 이제 변화구가 아, 그렇게 예리한 선수는 아니니까 지금 아, 구속을 아마 제 생각에는 최고 구속 백사십오 이상은 나와야 되고요. 아, 슬라이드하고 커브는 종종 잘 던지는 선수니까, 예, 요런 볼들, 포크볼하고 요런 볼들을 조금 더 연마를 해서, 아, 지금 이제 자녀도 일남 일녀 있고, 아, 또한 예쁜 와이프죠. 예전에 개그우먼으로 유명했던 허민이라는, 아, 미녀 개그우먼과 결혼을 하셨죠. 아, 이제 미녀, 아름다운 부인도 계시고, 아, 또한 슬하에 일남 일녀, 아, 지금, 아, 어린 자녀분들도 지금 계시니까, 이제, 아, 분유 버프, 예, 일명 분유 버프, 예, 아빠 버프, 예, 아빠 버프로 인해서 좀 더 절실하게, 예, 절실하게, 난 이거 아니면 안 된다, 다른 데 눈 돌리지 말 거, 마시고, 이제 가정에만 올인하시고, 가정하고 야구에만 올인하십시오. 그래서 한화 이글스에서도 아주 찬란한 꽃을 피우시기 바랍니다. 아, 저와, 아, 같은 저희 이글스 팬들은, 예, 정인욱 선수의 한화 이글스의, 어, 승선을, 아, 축하드리고, 또 앞으로 또 열심히 응원해 줄 것을 제가 장담합니다. 야구장에서도 열심히 짝짝이 뚫릴 거고요. 아, 딴 프랭카드 들고 열심히 정인욱 선수 응원할게요. 예, 아, 이 방송을 보신 우리 이글스 팬분들이라든가 구단 관계자, 또한 정인욱 선수도, 아, 앞으로, 아, 여기 그 구장에, 아, 배대 대전 구장에 뼈를 묻겠다라는, 아, 그런 절실한 각오를 가지고 열심히 해주시면, 예, 우리 팬, 팬분들도, 아, 정인욱 선수, 아, 목이 찢어질 때까지, 예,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인욱 선수 화이팅 하시고요. 한화의 새로운 육성 기조에, 에, 이제 중간다리도 아니고 이제 거의 맏형뻘이에요. 예, 정우람 선수를 제외하고는 거의 맏형뻘입니다. 왜냐하면 거의 다 신인 선수 위주니까요. 에, 한화 이글스를, 아, 이끌어 가는데, 에, 중추적인 역할에, 에, 대들보가 또한 돼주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이 방송을 켭니다. 정인욱 선수 화이팅! 한화 이글스 화이팅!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